안녕하세요. 예, 광말구입니다. 거상 이슈 때 제가 전해드리지 못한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어요. 예, 지금 보시다시피 구 2차 장수들의 그 스킬들이 공중공격이 되는 버그 때문에 이 영상을 찍었는데요. 예, 제가 알기로 일단 지금 보시다시피 천벌화시, 예, 봉황비조의 천벌화시, 그리고 뇌전차의 갱래, 그다음에 활용차의 맹격 활용파, 일부 스킬들이 이렇게 지금 공중공격이 되고 있습니다. 예, 겹된 패치가 되면서 이렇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예, 커뮤니티를 보니까 이건 의도한 거다 라는 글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전혀 의도한 것 같진 않아요. 공지 글이 없거든요. 예. 어쨌든 간에 이 영상을 왜 올렸냐? 알 사람만 알고 꿀 빨면 짜증나지 않습니까? 예. 봉비 leveling 어서들 하세요. 예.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는 남은 영상, 예, 즐겁게 보시다 가시기 바랍니다.